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그 동양 철학의 거목이죠. 맹자.
네네, 맹자입니다.
맹자를 통해서 인간과 동물의 근본적인 차이가 뭘까? 어, 그리고 진정한 인의 실천은 또 어떤 모습일까? 이런 걸 좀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공유받은 맹자 이루하편 발췌본이랑 또 핵심 정리 문서가 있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한번 탐구를 시작해보죠. 이번 탐구 목표는 음, 맹자가 말하는 그 미미하지만 결정적인 차이잖아요.
네네.
그게 뭔지, 아, 그리고 그게 오늘날 당신의 삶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그걸 생각해보는 겁니다.
네, 맞아요. 이게 사실 맹자가 딱 처음 꺼내는 말이 좀 어, 충격적일 수 있는데 인간이 동물하고 다른 점이 뭐 거의 없다. 아, 아주 희박하다. 기시라고 하죠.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거의 없다니요?
네. 근데 바로 이 작은 차이, 이게 인간을 인간답게 혹은 뭐 그 이상으로 만드는 핵심 동력이라는 거죠. 단순히 뭐 지능이 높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음, 하늘로부터 받은 그 선한 본성, 성이라고 하죠. 이걸 잃지 않고 온전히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 아, 바로 거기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차이가 거의 없다. 아, 정말 이거 관점이 놀랍네요. 오히려 그 작은 차이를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역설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그 귀한 차이를 우리는 어떻게 지키거나 아니면 뭐 잃어버리게 되는 걸까요? 맹자는 사람들을 어떻게 봤습니까?
아, 맹자는 좀 안타깝게 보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 그러니까 서민은 이 차이의 존재 자체를 잘 모르거나 뭐 알더라도 그냥 무시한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결국 동물과 크게 다르지 않은 상태에 머무른다. 왜냐하면 욕망이나 뭐 외부 환경이 쉽게 흔들리니까요.
아, 흔들려서.
네. 반면에 군자는요, 바로 이 미미한 차이의 중요성을 딱 깨닫고 그걸 잃지 않으려고 마치 전쟁터에 나선 것처럼 그 마음을 다잡고 늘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사람. 전긍청려한다고 하죠.
전긍청려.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인간다움이라는 게 뭐 새로운 걸 얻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내 안에 주어진 그 귀한 본성을 의식적으로 보존하려는 그 치열한 노력, 거기에 있다는 거죠. 이게 워낙 미묘하니까 지키기가 어려워서 이 보존이 강조되는 겁니다.
아, 이미 주어진 것을 보존하려는 노력. 흥미롭네요. 그런데 맹자가 말하는 인의가 핵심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뭐 착하게 사는 거랑은 좀 다른 건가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맹자한테 인이라는 건 그 타인을 향한 사랑, 측은지심 있잖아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같이 느끼는 공감 능력, 거기에 기반한 좀 따뜻한 마음이고요.
네, 따뜻한 마음.
그리고 의는 옳고 그름을 분별해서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행하는 그런 정의로움. 뭐랄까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올바른 도리, 이걸 의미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따뜻한 마음하고 올바른 행동 원칙, 이게 조화롭게 나타날 때 비로소 인간다운 삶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감정적으로 착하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이성적인 판단하고 실천이 결합된 덕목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인과 의가 조화된 상태, 이걸 지향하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게 군자의 모습이라면 혹시 그 노력을 넘어서는 뭐랄까 더 높은 경지도 제시하고 있나요? 자료에 보니까 순임금 이야기가 나오던데요.
아, 맞습니다. 순임금. 이 순임금이 바로 맹자가 제시하는 인간 실현의 최고 경지, 그러니까 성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죠.
성인,
네. 근데 순임금이 위대한 건요. 아, 내가 인의를 실천해야지 이렇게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행동한 게 아니란 데 있어요.
억지로 한 게 아니다.
네. 인의가 이미 마음 깊숙이 뿌리 내려서 근어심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생각, 말, 행동이 마치 그 샘물이 솟아나듯이 자연스럽게 인의로부터 그냥 흘러나왔다는 겁니다. 유인의행, 비행인의야. 그 구절이죠.
아, 그냥 나오는 거군요.
네, 흘러나오는 거죠. 이걸 편안하게 행한다, 안이행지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안이행지. 아, 확실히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군자하고는 다른 차원이 느껴지네요. 근데 음, 보통 사람들에게는 이게 너무 좀 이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다 싶어요. 군자의 그 노력하는 단계가 어쩌면 더 현실적인 목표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아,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맹자가 성인의 경지를 보여주는 이유는 우리 인간 내면의 그 선한 본성이 완전히 발현됐을 때 도달할 수 있는 어떤 궁극적인 가능성, 이걸 보여주기 위한 거라고 봐야죠. 그 윤씨 주석을 보면 좀 더 명확해지는데요. 군자는 하늘의 이치, 즉 천리, 그러니까 내면의 선한 본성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존지 단계에 있다면 성인은 이미 그 이치가 완전히 내면화되어서 존, 존재 자체로 내면화된 거죠.
네, 애쓰는 단계.
그래서 별다른 의식적 노력 없이도 그 본성 그대로 살아가는 상태.
아, 그냥 그 자체가 된 거군요.
그렇죠. 뭐 비유하자면 운동선수가 수많은 연습 끝에 완벽한 동작을 그냥 무의식적으로 해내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처음에 말했던 인간과 동물의 그 작은 차이 있잖아요. 그 온전한 본성을 완벽하게 실현한 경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맹자가 성인의 경지가 뭐 노력 없이 그냥 얻어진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꾸준한 수양과 노력을 통해서 본성이 완전히 회복되고 어, 체화된 결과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정리를 좀 해보면 맹자는 우리 안에 있는 아주 작지만 결정적인 다름, 즉 선한 본성을 먼저 딱 인식하고 그걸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군자의 단계를 거쳐서 마침내 그 본성 자체가 되어서 자연스럽게 인의를 실천하는 성인, 순임금 같은 안이행지의 경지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본 거군요.
네, 맞습니다.
서민, 군자, 성인으로 이어지는 뭐랄까 일종의 성장 과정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 고대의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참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선한 행동이나 어떤 윤리적인 판단은 혹시 외부의 시선이나 사회적 규범 아니면 어떤 의무감 때문에 노력해서 행하는 그런 측면이 강한가요? 아니면 이미 당신 안에서 충분히 숙성되고 잘 가꾸어진 본성으로부터 자연스럽게 그냥 흘러나오는 것인가요?
음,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맹자는 새로운 지식을 막 쌓는 것 못지않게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잠재력, 그 미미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를 깨닫고 보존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잖아요.
네, 그랬죠.
당신의 삶이나 혹은 일하는 분야에서 외부의 무언가를 계속 더하려고 하기보다 어쩌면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는 어떤 가치나 가능성, 그것을 발견하고 지키고 키워나가는 데 집중한다면 과연 어떤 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십구 장이지요. 맹자왈 인지수이이여 금수제 기하니 서민은 거지하고 군자는 존진이라. 기희는 소야라 서는 중야라 인물지생이 동득천지지리하야 이위성하고 동득천지지기하야 이위형하니 기불동자는 독인어기간에 득형기지정이 능유의 전기성이 위소이라.
수알소이나 연인어 인물지 소이분임 실체어차니 중이는 불지차이 거지즉 명수위니 실무이여 금수하고 군자는 지차이 존지람. 시로 전긍 정여이 졸능유의 전기소수지 정야니라. 수는 명어 서물하시며 차로 일윤하시님 유인의 행위라 비행인의 야신이라. 물은 사물야니 명즉 유의식 길이야라 인류는 설현 전편하다. 잘즉 유이진 길이지 성여라 물리고 비도외이 인륜이 우저러신이라. 고로 기치지 유상역지 이하니 재순즉 개생이 지지야라. 요인의 행 비행인의는 즉 인의 이근어심임 소행이 개중차출이니 비인의로 위미 이후에 연강행지시님 소위 아니행지야람. 자즉 성인지산이 불대존지 무불존의니라.
윤시왈 존지자는 군자야오 존자는 성인야라. 군자소조는 존천리야님 요인의 행은 존자의 능지니라. 맹자왈 인지 소이 이어 금수제 기희니. 맹자가 말하기를 사람들이 이어 금수, 금수의 다른 이유는, 그죠? 금수와 다른 점은, 다른 점이 기희하니. 이 기자는 거의 기자예요. 거의 드무르니. 생각해 보세요. 짐승하고 사람하고 차이가 뭐 얼마나 있어요? 그러니 서민은 거지하고 그 차이점을 일반 사람들은 없애버리고 짐승처럼 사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군자는 존진이라. 군자는 그 차이점을 보존하고 지켜나가고 있더라. 기희는 소야라. 기희라는 것은 거의 드물다. 그 말은 적다라는 얘기죠. 선은 중야라. 많다는 뜻이니까 서민들은, 많은 사람들은 그런 뜻이에요. 인물지생이 동득 천지지리하야 이위성하고. 이는 인간 사람들이지요. 물은 동물들이에요. 인, 인간과 동물들이 그 생겨날 때 동득 천지지리하야. 그 사람이나 저런 그 짐승들이나 다 천지의 이치를 얻어서 이위성, 그 성품으로 삼고 태어났다 이거죠. 그리고 천성이란 얘기지요. 천성적으로 타고났고, 동득 천지지 기하야, 그 인물이 함께 천지의 기를 얻어서 이위 형안이 형체가 되었으니, 기 불동자는 독 인어 기간의 득 형기지정이 능 유의 전기성이 위 소이이라. 그, 그 같지 않은 점은, 같지 않은 점은 어, 유독, 유독 인간이 그 사이에서 형기의 정, 형체나 기운의 바른 것을 얻었고, 바른 것을 얻어서 능히 그 성품을 온전히 할 수 있는 것. 성품을 있는 그대 성품대로 다 발휘하면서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위소위. 그것이 약간 차이일 따름이다 이거죠. 사람은 직립보행을 한다, 뭐 여러 가지 사람의 특성을 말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이유는 사람은 그 본성을 지킬 줄 알고 성품에 맞춰서 산다는 얘기죠. 수알 소위나 비록 조금 차이가 있다고는 했지만 그러나 인물지 소위분이 인간과 저런 동물들의 나, 갈리워지는, 갈라지는 그 분계가 실제어찬이 실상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있으니 중인은 불지차이 거지즉 명수위인이 실무이이어 금수하고. 참 아픈 말씀이죠. 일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여 이것을 버리게 되면 명수위인이 이름은 사람이라고, 이름은 사람이 될지언정 실무이어 금수하고 실상은 금수와 다름이 없게 되고, 금수와 다르기만 하면 되나요? 어떤 사람은 개만도 못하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군자는 지차의 존재라. 군자는 이것을, 이 차이점이 무엇인지, 짐승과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그것을 마음속에 보존하더라 이거죠. 시로 이름으로 그 인간의 본성을 잘 지켜나가려고 하니까 전전긍긍 청려 그런 말이에요. 전긍청려라는 말이 전은 전전, 긍자는 긍긍, 그 말의 줄임말이죠. 전긍이라는 것은 조심하고 살피고, 청려라는 것도 아주 마음자리를 조심스럽게 살피는 것이 청려예요. 살피고 살펴서 졸, 능, 유의, 전기, 소수지, 정년이라. 마침내 그 소수지 정을, 그죠? 받은 바의 바른 그 이치를 온전히 할 수 있게 되더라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군자라 이거예요. 그렇죠? 우린 군자가 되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 한자 몇 자 더 알자고 하는 게 아니고 군자가 되겠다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실천에 옮긴 사람이 누군가 살펴보니까 바로 순임금이었다는 거죠. 대표로 들은 게. 순은 명어 서문하시고 순임금은 많은 사물들의, 사물들의 이치를 훤히 알으셨다. 사물의 이치에 밝으셨으며 차로 일륜하시니, 사물의 이치만을 알 뿐만 아니라 일륜을, 사람이 해야 될 이치지요. 일륜이라는 게 일륜에 살피셨으며, 자세히 살피셨으니, 이 관찰이라고 하지요. 관자는 이렇게 대충 보는 거고, 또 찰자는 자세히 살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찰어일륜이라고 하는 거죠. 유인의 행위라. 인과 의로 말미암아서 행한지라. 비행인의 야신이라. 인과 의를 행하신 것이 아니더라. 뭐예요? 인과 의가 자연스럽게 배어나온 것이지 인의가 필요하다 해서 인의를 실천하려고 하신 것은 아니더라. 즉 성인은 자연이연으로 그게 되는 거지요. 그 자리를 말한 거예요. 물은 사물야니 명즉 유의 식길이하라. 물이라는 것은 사물을 말하니 명즉, 거기에 밝으셨다라고 한 것은 유의 식길이하라. 뭐에 밝았냐면 그 이치를 알았다라는 얘기다. 인륜은 설연 전편하다. 인륜에 대해서는 저 앞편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다. 찰즉, 이 관찰하다 할 때 찰즉이죠. 찰한다는 것은 유의 진기리지 상자라. 이 찰자는 그 밑에 상자 있지요. 자세할 상자. 그거와 이렇게 맞춰서 쓴 글이죠. 찰즉 유의 진기리지 상해라. 그 이치의 상세함을 다 어, 밝혔다는 얘기죠. 다 알았다는 얘기죠. 물리 고 비 도외이 일륜이 우저러신이라. 사물에 대한 이치, 저 생물이라든지 이런 모든 사물의 이치가 진실로 도외, 도 밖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죠? 범주 밖에 있는 것은 아닌데 일륜이 우저러신이라. 그 중에서 일륜이 내 몸에 더욱더 절실한 것이더라. 고로, 그러므로 기치지 유상약지 이하니. 그러니까 사물의 이치에 대해서 명하셨고 일륜에 있어서 찰하셨고, 명찰이라는 말을 이렇게 구분해서 보자는 얘기죠. 기지지유 상약지 이하니. 그래서 그 아는 것의 자세함과 소략함의 차이가 있었으니 제 순즉 개생이 지지하라. 순임금의 경우에 있어서는 다, 그러니까 명어서물이나 철어인륜 두 가지 다 그런 말이에요. 다 개자가 쓴 이유가 그거예요. 생이지제라. 태어나시면서부터 그것을 알았다 이거예요. 뭘 알았습니까? 이치를 아는 거예요. 사물의 이치, 인륜에 대한 거. 인륜은 뭡니까? 인간이 행, 행해야 될 이치죠. 그걸 인륜이라고 볼 수 있죠. 유, 인의 행, 비, 행, 인의는 인의로 말미암아서 행한 것, 인과 의를 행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 구분이 되세요? 인의로 말미암아 행해진 것이지 인과 의를 행한 것이 아니다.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인의 이 근어심이 소행이 개 종차출이니, 인과 의가 이미 있자요. 이미 마음에 큰 뿌리를 박고 있어요. 마음속에 이미 뿌리 박혀 있어요. 그래서 소행이 행하시는 것이 다 그 뿌리로부터 나오게 된 거예요. 그 근원으로부터 바로 그냥 나온 거란 말이죠. 그러니 비이 인의로 위미 이후에 면강행지시니, 그것은 인과 의로서 위미, 여기 써이자하고 위, 위, 위자 있지요? 이, 위. 그래서 E, A, V, B 하면 A로서 B라고 여기다. A로서 B라고 삼다. 그런 뜻이니까요. 인과 의로서 아름다움을 삼아서, 삼한 다음에 면강행지, 면행지, 강행지 그런 뜻이에요. 면자는 힘써 행하고 강자는 억지로 행하고, 그러니까 힘써 억지로 그것을 실천하신 것이 아니고, 아니니 소위 안이행자라. 이것이 바로 안이행지라는 거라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것이 행해졌다라는 말이 안이행지예요. 성인을 나타낼 때 그렇게 표현하시죠. 자즉 성인지산이 이, 이 일자리에 있어서는, 요 자리에 있어서는 성인의 일이니 불대 존지이 무불존의니라. 그것을 존, 그것을 보존하기를 기다리지 않아도, 보존하려고 노력하는 그것을 기다리지 않아도 무불존이라. 보존되지 않는 것이 없더라. 자연스럽게 이미 다 가지고 계시더라. 알고 계시더라. 행하고 계시더라. 그 말이죠. 윤씨왈 존지자는 군자야요. 그것을 보존하려고 하는 것은 군자의 경우에서 하는 말이고, 존자는 보존이 된 것은, 이미 보존된 것은 성인이더라 이거죠. 성인과 군자의 차이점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앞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군자는 그것을 알아서 보존하려고 노력을 하고, 여기 나왔던 순임금은 이미 그것이 자연스럽게 보존이 된 상태고 그 말이에요. 그죠?
군자 소존은 존천리하니 군자가 보존하는 것은 천리를 보존하는 것이에요. 유인의 행은 인과 의를 의로 말미암아서 행한다는 것은 존자능지라. 이미 보존이 된 그런 성인의 경지에라야만 그것이 가능한 일이더라. 그 말이죠.